여러분, 오늘 저녁 뭐 먹을지 고민이시라고요? 특히 얼큰하고 시원한 국물이 땡기는 날 있잖아요. 그럴 땐 뭐다? 바로 동태찌개. 그런데 말입니다. 동태찌개 무 넣고 끓이는 건 이제 옛날 방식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께 무 대신 이것을 넣으면 게임 끝판왕급 시원함을 낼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바로 콩나물입니다. 어떻게 콩나물이냐고요? 콩나물은 동태찌개의 시원함을 폭발시키는 핵인싸템입니다. 무보다 훨씬 더 시원하고 아삭한 식감까지 더해져서 먹는 재미까지 보장하죠. 특히 콩나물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술 마신 다음날 해장으로도 기가 막히다는 사실. 자, 그럼 콩나물 동태찌개 레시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멸치 다시마 육수를 낸 다음 동태, 두부, 무 대신 콩나물을 듬뿍 넣어주세요. 콩나물은 넉넉하게 넣을수록 국물이 시원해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 고춧가루, 다진 마늘, 새우젓, 국간장으로 양념을 하고 보글보글 끓여줍니다. 마지막에 파, 고추를 송송 썰어 넣고 한 소끔 더 끓여주면 끝! 어때요? 정말 간단하죠? 오늘 저녁 콩나물 듬뿍 넣은 동태찌개로 시원하고 맛있는 저녁 식사 어떠세요? 맛보장! 국물 맛에 감탄하실 겁니다. 그럼 맛있는 식사하세요.